자, 첫 번째 경기는 취소가 됐고요. 재경기를 하게 됐습니다. 지금 메소드 대, 이제, 키, S 에스 어, 엔젤 팀, 키에스 엔젤 팀대 메소드 경기가 첫 번째, 어, 시작하면서, 키에스 엔젤 팀이 연달아 두번 전멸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갑자기, 이제, 어, 디스커넥터, 이제, 아니면 리메이크 하자. 예, 재경기를 하자고 말이 나와가지고, 재경기를, 말이 나온 게 아니고, 쟤들이 이제 강제로 재경기를 한 거예요. 예. 똑같아요. KSNZ팀 네, 그대로 갑니다. 그대로 몹을, 호랑이인데까지 몹을 몰았어요. 이때 여기서 전멸을 했어요. KSNZ팀이. 메소드는 똑같이 맨쯤에첫 번째 무리를 매지를 한다좀에 패스를 한 다음에 두 번째부터 곰을 잡고요. 여기서 아까와 똑같습니다. 아까와 똑같아요. 네. 여기서 KSNZ팀 여기서 전멸을 했는데, 이번에는 성공할지 모르겠네요. 네. 지금 광, 곰이, 곰이 외치는 거에 광역 데미지가 들어왔죠. 여기서 아마 아까 전멸을 했거든요. 지금 안전하게 넘어가네요. 근데 아까 이제 많은 사람들이 말을 하는 게 뭐냐면 왜 재경기 리메이크 할 때마다 왜 화면을 가리냐, 메소드 화면을 전체면띄운 상태에서 어 k s n j 팀이 화면을 안 보여준 상태에서 왜 재경기가 얘기가 나오냐, 이건 증거를인멸하려고 하는 것이다, 의도적으로 그렇게 한 거다 하면서 채팅장이 엄청나게 의문적인 이제. 어, 글이 올라와요. 지금 치명상이라서 지금 실을, 실을 엄청나게 해야 되죠? 실을 엄청나게 해야죠? 치명상이라서. 아, 치명상이 아니구나. 참, 죄송해요. 예. 아까 포, 포, 폭발이 터진 건가? 폭탄이 터진 건가? 하여튼 그것 때문에 채팅장에는 이건 증거 일면을 위한 작전이다. 예. 일부러 항상 리메이크 하기 전에 왜 전체 화면을 이렇게 두냐, 만, 예. 전체 화면을 띄워서 증거 화면을 안 보여주냐, 문제가 되는 화면을 보여달라는 식으로 이제 의문을 제기해요. 지금 전부 다. 예. 채팅장에는 그렇게 고의적으로, 예. 고의적으로. 버그 아이 c 버그 주식회사라고 그러고요. 버그 회사다. 버그다. 버그 게임이다. 리메이크 프리즈 리메이크 게임이다. 예. 버그다. 버그다. 버그 게임이다. 버그 회사다. 버그 회사다. 이거는 버그다. 리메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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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팅창이 거의 9 9이 거의 리메이크란 말밖에 없어요. 예. 자, 풍운이 죽었죠 풍운이 죽었는데 그냥 간거 아닌가요 풍운이 죽었.. 죽었는데 그냥 온건가요? 풍운이? 풍운이 죽었는데? 풍운이 아직 안온거 아닌가요? 풍운이 아직 안왔죠? KS 스 엔젤팀은 풍운이 아직 안왔어요 투물로 자기가 오든지 하겠죠 지금 어, 메소드팀 같은거 지금 네드를들어갔고요 네임드가 렘드, 풀링을 해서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KS 스 엔젤팀은 풍운이 오다가 죽었어요 그래서 다시 뛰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이거는 여기서는 솔직히 더 이상 또 여기서 또뭐 여기서 또버그 거다뭐 이런 말을 하면은 진짜 진짜 아구 창나뉘야 되죠. 지금 솔직히 말씀드려서 채팅장이 지금 말은 보면은 수도사가 버그다. 어 수도사가 버그다는 말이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메소드는 정말 안정하게 솔직히 생각해보면 똑같은 유럽 지역인데. 어, 아마 그래도 한 팀은 진짜 인터넷 인터넷이 문제다 뭐베지사 버그다 뭐 갑자기 안 움직인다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면서 재경기를 하는데 메소드 같은 게 그런 거 없잖아요. 예. 그냥 우리는 그냥 안전하게 갈 거다, 안전하게 간다. 예. 아무 문제가 없다. 예. 어, 이제 더 이상 이제 여기서 k 스 엔젤팀 여기서 또뭐 재경기를 한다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진짜. 이거는 진짜 테러예요, 테러. 지금 채 팀장이 전부 다리메이크나 얘기밖에 안 나와요. 예. 재경기를 하자, 재경기를 하자, 다시 만들어야 된다. 리메이크리메이크리메이크리메크 니메크. 계속, 버그니메이커, 그, 버그니메이 그. 다시 녹화를 해. 뭐, 이런 말도 나오고. 전체 화면이, 오. 자, 이, 이 지금 채팅장이 이런 말이 나요. 와 다시. 저, 저, 메소드가 전차하면 나오는 순간 재경기가 나올 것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제발 리메크해라. 이 제발 리메크. 이 의외로 이 메소드보다 이제 k 스엔지 팀을 응 원하는 팀도 사람도 꽤 있는가 봐요. 제발 리메크해라. 이 예. 음, 메소드에 안 좋은 사람, 안 좋아하는 사람도 꽤 많은가 봐요. 예. 리메크, 이 나를 믿어라. 예. 이런 말도. 이거, 이거 직역을 하자면 그래요. 예. 리메크 나를 믿어라. 리메크 하란 말 나고. 그들은 리메크 통상의 보상을 바꿀 수 있습니까. 어, 그 스포츠 이거 이것도 하나의 스포츠다 그런 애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리메이크를 하면은 거기에 대한 보상. 보수... 내가 아, 어떻게 보상 번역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 하여튼 대충 그냥 그래요. 리메이크를 해야 보상을 받을 수 있다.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네요 근데 네, 메소드도 비슷한 저력이 있, 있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아, 모르겠어요 저는 근데 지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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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메이크 하라고 그러고 흑마 딜 질이죠 예 근데 지금 보시면은, 딜을 보시면요 저희들 저도 글로벌로 다니지만 저 정도 딜 나오시는 분은 꽤 많습니다. 예, 저 정도 딜 나오시는 분은 꽤 많아요. 여기는 템이 970렙이라가지고 뭐, 그 딜이 크게 나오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뭐 970대 넘는 분이 되게 많은데 여기는 970으로 딱 고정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저 정도 딜은 충분히 다 나와요. 예, 일반 저희들이 고단 가면은. 그래서 엔젤팀 아직까지 잡고 있고요. 27% 남았습니다. 저건 아마 수도사 때문에 망하라 먹은 거죠 예. 수도사가 죽는 바람에 도비터럴 켜서 왔는데 수도사가 걸렸어요. 예. 수도사가 걸리는 바람에 수도사는 죽고 나머지는 이제 왔는데 거기서 수도사 기다린다고 시간을 많이 잡아먹었어요. 예. 음. 허접한 브리자드. 예. ks 엔젤 팀이 이, 이, 엔젤 팀보다 몸은 어, 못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 같아요. 빨리 리메이크 해라. 빨리 리메이크 해라. 빨리 리메이크 해라. 지금 거의 리메이크란 말밖에 없어요. 예. 거의 채팅장에 ks 엔젤 팀 리메이크. KS, KS, ks 엔젤 팀 리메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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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말밖에 안 나옵니다. 예. 채팅장에 온통 리메이크란 말밖에 안 나와요. 자이 팀들 전부 다 동통적으로 수호자는 패스를 할거 예, 수호자, 너 잡고 어, 도적이 수호자를 갖고 데리고 뒤로 가서 소멸을 타고 니셋을 하고 나머지가 지나갈 거예요. 나머지가 지나가면서 골두 마리를 풀링해서 데리고 갈 거예요. 자 t 이거 잡고 2 4단이라 그런지 모르지만 솔직히 몹들이잘안 죽네요. 예. 자 도적이 리셋을 할 거고요. 예. 나머지 사람들 전부 다 말을 타고 지나갈 겁니다. 지나가면서 밑에 박혀 있는 어, 꽃두 마리를 꽃두 마리를 이제 플링해서 갈 거고요. 예. 아, 에드가 낫는 거 같은데요. 신기 에드 낫는 거 아닌가요? 신기 에드 난거 아닌가요? 아닌가? 약간 늦게 오는 것 같은데 아니네요. 예, 다행이네요. 예. 자, 이 방법은 다 똑같습니다. 예, 이 정도까지는 여기까지는 다 똑같아요. 예. 요즘에는 이제 이거 폭탄 처리를 신기가 거의 하죠. 신기가 거의. 잘 하더라고요. 신기가 진짜 저걸 처리 잘 하더라고요. 옛날에 조도가 정말 1등이었는데 조도가 높으면 보면서 저걸 처리를 못해 리메이크하라고 채팅창이 온통 아까부터 리메이크란 말밖에 없어요. 예. 지금 채팅장 엄청나게 도배를 하고 있어요. 예, 엄청나게 도배를 하는데? 이건 뭐지? 이왜 이렇게 도배를 하지? 자 메소드는 안전하게 진짜 그냥 차곡차곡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안전하게 아주 뭐 어떻게 보면 되게 과감하게 하고 있는 것 같은데도 되게 안전하게 하죠. 예. 지금 거의 트위치 채 채널 그 채팅창은 지금 거의 폭파 직전이에요. 지금 예, 폭파 직전입니다. 지금 거의 지금 난리가 났어요. 예. 지금 도배로 지금 장난 아닙니다. 지금 도배 장난 아닙니다. 지금. 이게 아마 응원인지 아닌지 정확히 무슨 요 숫자 1을 계속 나열을 하는데 저게 뭐 1등 하라는 뜻인지 아닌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1등 하라는 뜻인지 정확히. 쫄부터 먼저 잡나요? 이게 뭐지? 이, 이거, 이거는 뭔가요? 이걸, 이거는 이건 뭐하는 죠 메소드가 좀더 시안한 공략을 하고 오는데 쪼를 먼저 잡나요? 쪼를 먼저 잡나요? 어, 이건 뭐죠? 쪼를 먼저 잡네요. 어, 팝업하는 시간도 아깝다. 그냥 쪼를 먼저 잡겠다 이런 뜻인 건뭔 거야? 이런 경우는 처음 봐가지고요, 제가. 어. 아니면 아 알을 깨워서 갖고 가는군요. 알을 깨워서 갖고 갑니다. 알을 깨워서 갖고 가는 이유가 뭔지 아시죠? 자맹 때문에 어, 새끼 용을 데리고 냄들을 치려고 자우 수급용을 하려고 와 진짜 똑똑하네요. 지금 새끼 용을 깨워서 갔어요. 이 이유는 뭐냐면 자맹 도적이 있다 보니까 자맹 도적은 연계 점수가 있어야 절기 절개, 절기를 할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칼불 치고 그면 러 연계 점수칼불 치는 순간 연계 점수가 풀로 차요. 그러니까 버블이 버블이 풀로 찬다고 그때마다 절기를 누는 거 지금 보세요. 암사, 뭐야, 자명도적 딜 보세요, 지금. 엄청나게 올라가죠. 3천만, 4천만, 4 0만이죠 400만, 50, 이렇게 올라가죠. 500만, 이렇게 올라가죠. 저게 이제 새끼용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거예요 새끼용이 있으면 칼부를 치면은 칼부 칠 때마다 그쫄 수만큼 연기점수가 올라가기 때문에 바로 그냥 마지막 마무리를 할수 있거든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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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진짜, 뭐야, 지능적인 플레이어죠, 저거는. 아마 삼네임도 저렇게 잡을 거예요. 삼네임도 일부러 알을 깨워서 잡을 거예요. 예. 원래 일반적으로 3렘을 알 끼워서 잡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도적이 있을 경우. 일부러 도적이, 깨워, 저, 저, 뭐야, 새끼용 좀 끼워달라고 그래요. 탱커한테 부탁을 합니다. <laughs> 야, 초반 딜로 진짜 많이 깎았죠. 예. <laughs> 새끼 용이 아직도 있죠? 네, 새끼 용이 아직도 있어. 저건 알고 달고 살 거예요, 아마. 네, 저건 계속해서 달고 살 겁니다. 네. 새끼 용을 죽이는 용이 아니라 버블 용이기 때문에 그냥 저거 다, 달고 살 거예요. 네. 예. 탱크만 겁나 아프지. <laughs> 탱크는탱크만 겁나 아픈 거야. 이탱크만탱크만 이, 탱크만 겁나 아픈 거야. 예. Yeah, for, uh, 칼부러 그러니까 나머지 사람들은 새끼 영을 절대 안 잡는 거죠. 예. 예. 도적만칼부러 계속 치는 거야. 칼붙치고 절개, 칼붙치고 절개, 칼붙치고 절개, 칼붙치고 절개. 자, KS 엔젤 팀이 먼저 시작을 했지만, 이제 메소드가 거의 따라잡았어요. 메소드 팀은 아까 쪼금까지 잡았기 때문에 시간 단축을 할수 있고요. 나 네, 색경은 퍼센트에 포함이 안 됩니다. 내가 예. 네, 알고 있는 색경은 퍼센트에 포함이 안 되는 거 알고 있어요. 야, 보세요. 결국에 메소드가 더 빨라졌어요. 니다 이게 자면 도적을 갖고 색경을 듣고야 이건 진짜 연습을 많이 했다는 거야 이건 대단하네요. 저거는 일부러 저렇게 하자고 해도 탱이 못 버텨. 이거 어떻게 패스할 거야 그러면 이거 아 충분히 거리가 나오는가 보네요. 예 충분히 거리가 나오네요. 예. 색경은 저건색경 요즘 여기서는요 색경이 깨워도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자원 수급용을 쓰는 거기 때문에 예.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예. 제만 <목소리도> 안 건드리면 돼요. 제만 네, 안 건드리면 됩니다. 제 괜히 건드려 가지고 뭐야 잡네, 잡네. <웃음> <웃음> 우식한 사람들, 잡네, 네, 잡네. 웬만하면 <목소리도> 안 잡을 것 같은데 잡네 이걸. 도망가야 되겠죠 이제. 색용은 데고 들어가는 이유를 알까 말씀드렸죠, 제가. 어차피 이색끼용은 의미가 없어서 옆에 색끼용을깔수 있는 알들이, 알들이 많기 때문에 얘네들은 뭐 얘는 상관없어요. 자, 이제 도족이 이제 난리 납니다, 또. 똑같이 여기서 새끼용을 다깔 거예요. 탱크가 일부 새끼용을 깝니다. 일부 깠죠. 예. 이거는 양팀다 똑같이 할 겁니다. 근데, k 이스 엔드 팀은 피해서 가고, k 이스 엔드 팀은 지금 그래도 퍼센트는 89%에요. 예. 늦은 건 아니에요. 어차피 한 무리 더 잡는다, 못잡는그 차이니까. 자, k 이스 엔드 팀 빨리 시작을 해야 되겠죠. 예. 자, 새끼용을 깨웠습니다. 둘팀다 새끼용을 깼어요. 깨웠어요. 도족 갖고 이제 도족이 딜, 좀 딜탈 치라고. 근데 풍운이 지금 광역 스킬을 쓰고 있는 거예요. 색경 딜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는데, 음, 조두도 별똥별 난사하고 있죠. <laughs> 어, 어차피 색경용은 계속 깨울수 있으니까, 뭐, 그건 어려운 건 아니에요. 조두도 색기용 있으면. 어, 총공심이, 총공의 힘을 수급하기가 좀더 수월해지기 때문에, 예, 나쁜 건 아니에요, 예. 어, 탱커는 계속해서 새끼형을 깨우면 되니까, 예. 자, 여기서 팁을 드리자면 뭐냐면, 붕괴되는 지붕 피하고 나서 다시 붙고요. 하강 끝나고 나서 상계했다가 지붕의 붕괴 끝나, 어, 끝나면 다시 이제 붙으면 됩니다. <laughs> 도적은, 악세랑 도적은 난리 났어요, 지금. 특히 도적 같은 경우는 정말 행복하죠. 왜냐면, 절개하고 어, 칼부 치고 절개하면 그냥 마무리 공격이 다 들어가니까. 네. So, m e t h d e f i n i t e l y has the upper hand here on boss damage because they do have this rogue as you talked about, they do have the demon hunter and also the w a r l o o k t h i n g b u h i s e bit of damage. But this is a little b i r a y e t a h t e doesn't do that m u i e s n t do t u d o e i s a t much. It h i s i s n t do that much. It really doesn't do that much. It really doesn't do that much. It r e a l 이제 하강이죠. 하강 끝나고 나서 다시 이제 지붕 붕괴가 올겁니다. 그때 피해 있다가 오면 돼요. 야 메소드가 훨씬 빠릅니다. 예, 메소드가 훨씬 빠릅니다. <목소리> <목소리> 야 메소드가 먼저 잡았어요. 10몇 예. 프로 차이 나죠. 예. 메소드는 박지를 잡을지 모르겠네요. 박지를 잡네요. 예. 박지를 잡는가 봐요. 오른쪽에는 박지를 잡네요. 메소드는 이걸 잡고 아마 패, 나머지 쪽을 패스, 패스할 건지 아니면 어, 메소드는 이걸 잡네요. 박지를 잡습니다. 예. 박지를 데리고 내려갈 것 같아요. 예. 박지를 데리고 내려갈 것 같습니다. 옆에 있는 애까지 잡네요. <laughs> 이거 좀 어려운데 이거. 솔직히, 속기, 솔직히 조금 아픈데, 이거. 예. 저도 해봤지만 정말 아픕니다, 이거. 박지가요, 탱커한테 정말 아파요. 박지가 탱커한테도 아프고. 그 외에 밤에 QS 엔젤 팀은 퍼센트가 좀더 유리하다 보니까 얘네들 바로 잡네요. 예, 받고 잡고 이제 아마 패스를 할 거에요. 빨리 지나갑시다. QS 엔젤 팀 빨리 지나갑시다. 예. 왜안 오는 거야? 네, 남은 사람들이 왜안 오는 거야? 왜이리 듣지? 어, 왜안 와? 아, 박지를 풀링 했네요, 예, 여기도. 야, 케이스 엔진 팀도 좋은 공략을 합니다. 예. 아, 둘다 진짜 다른 팀하고는 진짜 좀 다른 공략으로 하네요. 이제 보기가 좋습니다. 예. 자, 케이스 엔젤 팀은 이거 잡고 1 0 0 만들었죠. 이제 도비터 키고 다 지나갈 거예요. 패스를 할 거예요. 남은 사람들은 도비털 키고 들어가죠? 도비털 키고 들어갑니다. 도비털 키고 돌아가요. 이게 끝까지 이어질 겁니다. 이게 끝까지 다 이어질 거예요. 예. 자 그럼 바로 내려가서 바로 시작을 할 겁니다. KS 엔지팀 바로 시작을 할 거요. 5초 이 예, 바로 시작을 해야 돼요. 바로 시작을 해야 됩니다. 바로 시작을 해야 되죠. 머뭇거리지 마. 머뭇거리면 안 돼. 왜 머뭇거리지? 자 시작을 했습니다. 이러면 KS 엔지팀 유리해져요. 이러면 KS 엔지팀 유리해집니다. 시간이 5초 5초가 플러스 됐지만 먼저 잡으면 되니까 먼저 오, 이 정도면 5초 이상 차이가 나죠. 예, 이 정도 5초 이상 차이 납니다. 자 <laughs> 메소는. 드 안전하게 왔지만 쫄 잡는 데 시간이 더 걸렸어요. 응. 자몇 초도 바로 시작을 할 겁니다. 몇 초도 네, 문제는 뭐냐면 여기서 안 죽는 사람 위드니까. 이자 네, 생각해 보세요. 2 4단 폭군이야. 안 죽는 게 어려. 워 정말 어렵습니다. 흑마는 관문안 까나요? 흑마 관문안 까나요? 저, 어둠 악몽 화살을 캔슬할 수 있는 관문안 까네요. 흑마가. 자, 악몽의 화살 때가 누가 죽냐가 문제야. 여기서 주, 죽을 죽수 있어요, 진짜. 진짜 거짓말이고. 그리고 50% 이후에 광역 때문에 들어올 때그 뒤에 생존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도 문제고. 지금 근데 웬만하면 흑마가 관물을깔 건데 관물을안 까네요. 예. 자, 악몽 화살. 예. 이대로 가면 KS 엔지 팀이 이길 수 있어요. 이레, 이대로 가면 KS 엔지 팀이 이길 수 있고 여기서 아무 문제가 없다면 도적 도적 상대죠. 도적 금방 피나요. 12% 차요. 이대로 가면 KS 엔지 팀이 이깁니다. 이대로 가면 KS 엔지 팀이 나옵니다. 이깁니다. 예, 이대로 가면 여기서 안 죽어야 돼요. 안 죽어야 돼요. 안 죽어야 됩니다. 안 죽어야지 살수 있어요. 아 진짜 막내가 리메이크 하라고 다시 빨리 디스커넥트 하라고 메소드 뭐하냐고 메소드 뭐하냐고 디스커넥트 하라고 <laughs> 아아 저도 아, 조두 죽었어요. 저도가 죽었어요. 이제 안 일어날 거야. 지금 안 일어날 거야. 그이유는 50%잖아. 이때 일어나 죽으니까. 이제 일어날 거야. 저도가. 곰 공포물 안 했죠. 저도가 공포물 안 했어요. 예. 저도가 공포물 안 했어요. 실라 예. 살려줄 거라 생각했는데. 이러면 10초가 플러스가 돼요. 10초가. 이러면 몰라요. 몰라요. 이러면 여기서 또 죽으면 끝나요. 예. 진짜 외소들은 진짜 안정적이다. 예. 누가 누구 하나 진짜 죽을 것 같은 느낌이 안 드는데 다른 팀은 죽을 것같아 누가. 지금 몰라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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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대로 가면 KS 엔지 팀 이겨요. 지, 지금 이대로 가면 KS 엔지 팀 이깁니다. 예. 메소드도 지금 아 지금 어려운 거 지나갔죠. 메소드도 가장 어려운 구간 지나갔어요. 메소드도 KS 엔지 팀은 이제 악몽의 화살을 누가 어떻게 피했냐가 문제예요. 예. 아 케이스 아, 엔저 팀이 이길 수 있어요. 이길 수 있을 아, 것 같아요. 이제부터 예. 아, <laughs> <지나요. 웃음> 이제 바닥도 피해야 되고요. 예, 지금 이제부터 아, 이제 되게 아, 이제 아, 생존의 아, 위험해야 아, 됩니다. 아, 진짜 여기서 만필다 채워놔야 돼. 만다 채워놔야 아, 됩니다. 만필다 채워놔야 아, 됩니다. 실로 딜하는 것보다 실 실해나 실해나야 돼요. 예. 지금 실러도 D라고 난리 났어요. 지금 11% 11% 11%, 11% 실러도 D라고 난리 났어. <laughs> 실러도 D라고 난리 났어. 지금 예. 실러도 D라고 난리 났어요. 예. 난리 났습니다. 두팀다 난리 났어. 이대로 가면 KS 엔지 팀 이깁니다. KS 엔지 팀 갖고 가네요. 1승 갖고 가네요. 아이 정도 면 보세요. 이겼죠 10초 10초 벌면 돼요. KS 엔지 팀은 10초 하나 둘. 세 넷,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열 끝났습니다 아하하하니케 예. <laughs> 팀이 갖고 가네요 케이스 <laughs> <laughs> 예, 엔젤 팀이 갖고 갑니다 예, 10초 지났죠 예. <laughs> 아하게소들은 아, 항상 이렇게 져외소들은 항상 이렇게 져 예. 아니 외소들은 항상 이렇게 서 진다니까 케이스 예, 엔 팀이 갖고 가네요 와 어, 잘했어요 예. 아 지렸어요 예.